대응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. 내가 산 종목을 내가 시나리오대로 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가 없는가, 이게 중요한 겁니다. 이게. 그리고 요즘같이 이제 장이 안 좋을 때는 시장에 대한 대응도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 돼요. 시장의 대응도. 저 만약 오늘 어, 음봉이 딱 나오니까 저는 보통 한두 종목만 가지고 한다고 했잖아요. 근데 좀 급등주가 많아가지고 종목수를 좀 서너 종목 늘렸어요. 그래가지고 수익 내고 엊그저께 그 교육 받으신 분이 발굴한 거, 그거는 대박 수익을 내가지고 어, 인코는 한번 여기서 크게 먹었고 한 삼십 퍼센트 먹고 또 지금 또 사가지고 갖고 있거든요. 또 이거는 갖고 있고 나머지도 좋은데 어, 정리를 했어요. 나머지는 정리를 하고 지수가 좀 빠지면 저가 매수를 해보려고, 그런 식으로 좀 종목수가 많다면은 지수가 이렇게 잘 올라가다가 이렇게 꺾일 때, 이렇게 음봉이 나올 때, 이런 때 좀씩 정리해보는.